어떻게 하면 이런 챕터북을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느냐 혹은 집중 듣기로 들을 수 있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제가 이상 뭐 소설까지 가게 했던 그런 가장 큰 원동력 중에 하나는요, 장면들이 이게 어우러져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언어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것이에요.
아이들이 챕터북 오래전 그런 사실은 영어.
근데 이제 문제는 엄마표 영어를 진행하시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최우선의 목표를 두시는 지점은 아마도 음, 그림책이나 reader's book 단계를 넘어서 이런 어떤 챕터북을 읽는 아이들이 되는 것일 겁니다. 어, 그림이 주로 내용을 설명해주는 책들에서 좀 넘어가서 이렇게 그림도 있긴 있지만 어, 줄글이 더 많아서 이렇게 이제 줄글이 내용을 주로 설명해주는 단계에 이르게 되면 아이들이 어느 정도 문자와 좀 많이 친해졌다고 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게 된 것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예, 집중 듣기로 뭐 챕터북에 들어갔을 정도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 정도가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엄마표 영어의 일 차 목표에 도달했다라고 이제 생각하셔도 된다고 봐요. 어, 어떤 경우는 사실은 그림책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이제 챕터북보다 이제 리딩 레벨이 더 높은 경우도 있고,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리딩 레벨을 기준으로만 본다면 이 챕터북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냐라고 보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요즘과 같이 영상이나 어떤 비주얼의 자극에 의해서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의 상황에서 학교에서의 시험이라든지 입시를 준비한다고 했을 때에는 뭔가 이렇게 글자가 위주인 콘텐츠들에 익숙해져야 될 필요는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챕터북들을 들으면서라도 이제 읽는 것이 일상화되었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안정적인 상황이 이르렀다고 봅니다. 챕터북의 일상을 만드시는 상황에서 뭐 수개월 정도 지나면 뭐 쉬운 이제 소설책들도 읽을 수 있다고 보아져요. 그런 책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어떻게 하면 이런 챕터북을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느냐 혹은 집중 듣기로 들을 수 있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제가 오래전에 이제 정리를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세월이 많이 흘렀고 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영어 영상을 평소에 즐기는 아이들, 그런 친구들이 챕터북으로 무난히 넘어가게 되는 모습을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제가 가르쳤던 친구들 중에서 이 챕터북 단계에 이제 들어가지 이제 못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어, 사실은 그런 친구들은 집에서 어, 영어 환경을 좀 마련해 주지 못하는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셨어요.
예, 아무래도 아이들이 이제 듣기의 총량이 필요한데 그런 어떤 어, 듣기량이 부족하게 되면 아이들이 이런 줄글이 위주인 책들은 참 이게 유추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엄마표 영어를 이제 오랫동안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이 챕터북 들어갈 것을 여러분들이 기대를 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전에 엄마표 영어 일, 이 세대 예, 맘들께서 아이들이 챕터북 이상 뭐 소설까지 가게 했던 그런 가장 큰 원동력 중에 하나는요, 사실은 영어 영상 보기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영어책을 많이들 강조하시는 분위기가 어느 순간부터 어, 있다 보니 이 영어 영상에 대한 중요성들이 많이 희석되어진 데다가 최근에는 미디어에 과몰입되는 상황들이 우리 아이들의 전두엽의 발달을 해치고 또 너무 과몰입하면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우려하시는 그런 문화가 있다 보니 굉장히 영어 영상에 대한 예, 두려움이 생기신 거죠. 그리고 혹은 너무 어릴 때부터 우리말 미디어에 익숙해진 친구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엄마표 영어라는 것을 엄마께서 아셔가지고 아이에게 적용을 하시려다 보니까 아이들이 예, 갑자기 영어 말만 이렇게 쏟아지는 영어 영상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뭐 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가정도 많으신 걸로 알고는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사정을 일단 접어두고 어 제가 경험했던 실제로 챕터북 리딩의 문안이 이제 정착을 하게 된 제자들의 공통점은 일단 영어의 일상이 평소에 마련이 되어졌다. 그 중에서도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이제 말이 쏟아지듯 나온다고 저는 이제 표현하고 싶은데요. 영어 영상과 영어 그림책 reader's book을 비교를 해봤을 때 당연히 전자가 말이 쏟아지듯이 인풋 양을 충분히 이제 채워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게다가 이제 화면이 함께 나온다라는 것은 아이들이 보면서 이게 상황을 유추할 수 있는 영어 머리가 이제 생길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까이유가 동생에게 수영을 가르쳐주는 장면을 생각을 해보시면요. 이제 아이들은 동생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줄 때의 그 심리를 아이들이 이미 경험을 해본 데다가 이제 화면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여름방학이 곧 다가오는데 이제 물놀이를 많이 했던 친구들이라면 어, 엄마 아빠가 나에게 수영을 가르쳐 줄 때 어떤 말을 했는지에 대한 그런 스키마들이 머릿속에 잡혀 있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영어 영상에서 흘러나오는 이제 대사들과 예, 그런 장면들이 이게 어우러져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언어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 사실 그림책이나 reader's book은 이런 어떤 쏟아지는 장면들보다는 약간 정적인 장면들이죠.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해외에 나가서 이제 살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하고는 완전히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 합니다. 이 영어 영상이 함께 갈 때에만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이제 영어 소리가 굉장히 친숙하게 되는 것이고, 그런 어떤 소리들이 기반이 되어서 영어 책을 읽어줄 때에도 약간 서브의 느낌으로 영어라는 언어를 익히게 되는 예, 그런 아주 중요한 tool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거를 영어 책으로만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계단식처럼 여러분이 익히 알고 계시는 대로 이제 학습적으로 엄마가 가르쳐줘야만 하는 그런 방식밖에 방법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영어 선생님처럼 아이에게 teaching을 하게 되는 예, 그런 방식으로 엄마표 영어를 진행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학원 이제 강사 선생님이시라든지 예, 이런 경우는 이제 영어 영상에 대한 어떤 기반이 충분하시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에스엘 영어라기보다는 예, 이에프엘 외국어로서 영어를 배우는 환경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문법도 뭐 조금씩 가르치시고 단어도 일일이 명시적으로 계속 계속 알려주시면서 책으로 영어를 가르치시는 방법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평소에 이런 영어 소리의 flow를 충분히 많이 경험한 아이들은 어, 당연히 예, 일상에서의 어떤 맥락들이 소리와 합쳐져서 이제 내용을 이해하게 되는 그 언어가 의미하는 뜻을 아이들이 어느새 습득을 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뭐 챕터북을 읽을 때에도 아주 단순한 내용들은 아이들이 읽어도 굉장히 친숙하게 들리는 거예요. 굉장히 글자만 많아가지고 이제 영어에 대한 경험치가 많이 없으신 부모님들은 좀 당황하실지 모르겠지만 잠깐만 읽어봐 드리면 Night, Mom, I love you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이가 이제 엄마하고 밤에 이제 헤어지는 장면이에요. 영미권의 친구들은 밤에 부모님이랑 같이 안 자잖아요. So my mom turned out the light and closed the door. Mom, I yelled. She opened the door. What? Dad forgot to kiss me goodnight. I'll go get him. You stay in bed. So my dad came in and gave me a big bear hug and wet, sloppy kiss. Good night, mouse. Sleep tight. 부모님과 자기 전에 이제 헤어지는 일상이 굉장히 다양한 영어 영화라든지 영상 콘텐츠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경험치가 이제 많이 쌓이게 되면은 자기 전에 하는 어떤 인사라든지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 부모님 방으로 떠난 이후에 겪는 불안감을 평소에 영어 콘텐츠로 많이 접한 친구들은요, 이런 일들이 예, 조금 편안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그런데다가 이제 그 소리가 평소에 많이 들려졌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는 나와 있지만 어느 정도 reader's book과 어, 동화책 단계를 넘어서 이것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조금 다가오게 되는 이 한 문장 한 문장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소리가 곁들여질 때에는 이 내용들이 그렇게 어색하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글자만 있어서 그냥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이 내용들이 머릿속에 상상이 되고 오히려 잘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것은 그동안에 아이들이 평소에 접했던 그 영어 영상에서의 여러 가지 다양한 자기 전에 부모님과 good night 키스를 하고 헤어지는 그 장면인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 장면 장면 속에서 아이에게 접해졌던 그 수많은 이제 문장들이 부모님과 아이와 나누었던 대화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조금 더 친숙하고 이해가 쉽도록 다가오기 때문에 굳이 문법적으로 설명을 해주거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혹시 훨씬 받아들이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 환경을 평소에 꾸준하게 갖추어진 가정에서는 어 사실은 아이들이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이 챕터북을 그렇게 많이 어렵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래된 가족을 말하는 겁니다. 한 일 년, 이 년 충분하게 이제 예, 듣기가 쌓여진 가정인데다가 어느 정도 파닉스와 사이트 워드가 되는 친구들이라면 이런 챕터북 읽기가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고 도전 못할 그런 높은 벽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 점대 챕터북 정도는 아이들이 평소에 영어 영상 보기가 일상화된 아이들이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느 한 장면을 지금 보여드린 거고요. 참고로 제가 책을 읽어주는 수업에서도 했던 책이지만 이 레디 프레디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챕터 북이기 때문에 좀 추천을 하고요. 이번 방학 때는 좀 그동안 못다 했던 영어 영상 보기의 일상, 예, 다시 한번 좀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 해서 챕터 북에 들어가는 아이들의 특징, 예, 첫 번째로 영어 영상 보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챕터 북을 편안하게 읽는 아이들의 두 번째 특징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구독해 주시면 다음 스토리, 예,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오늘 영상은 그럼 이걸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